오케이? 얘는 목적어 있을까 없을까? 목적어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을을이 있다. 얘는 목적어 없다. 없는 대신 뭐가 있을까? By, 뭐 with, in 같이 전치사가 있다고. 오케이? 근데 목적어가 없어도 ing 능동의 경우가 있어. 언제? 아는 사람 천재.
자동사.
자동사일 때 너 천재야. 넌 천재야. 넌 천재라고 임마. 목적어 없어도 ing 능동 가능해? 어? 이 dancing이 무슨 뜻이야?
춤추는.
춤추는이잖아. 얘는 목적 필요 없지. 뭐뭐를 춤추는 이상하잖아. 맞지? 이해되냐 이거? 그래서 뒤에 by, with, in 이거 전치사 있으면 그냥 pp 쓰면 되고 목적어가 없으면 고민해 보시고 목적어 없는 경우도 있어. 언제? 자동사 해보시죠. 됐지? 나 이거 팁 하나 준 거야. ing 목적어 있으면 그냥 무조건 ing다. 없으면 pp일 수도 있고 ing일 수도 있고.
PP.
됐지? 전치사 있으면 대부분 pp. 알았지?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 있으면 뭐? 목적어
I
ing.
있으면 ing, 목적어 없으면 pp라고 거의 생각하면 돼.
PP.
문제 하나 풀어볼게. 자, 봐봐. 22번 보세요. 거기 ship 밑줄 주어 carry부터 괄호 어디까지? 어디까지?
House. 아니, horse.
Island 까지, island까지 괄호. Sank가 동사다. Sank 밑줄 동사. 지금 주어 괄호 동사 된 거야. 알았지? 어. 그럼 여기 ing 쓸지 pp 쓸지 고민해 봐야 되지. 근데 해석해봐. 시작.
그 배는
아니, 배부터 하면 돼. 작은 섬으로 뭐를?
말을.
말을
말을.
말을 뭐하는?
옮기는.
옮기는.
옮기는이지. 지금 말을이라는 목적어 있지.
네.
말을에다 크게 쓰세요. 목적어. 되냐? 그럼 옮기는이니까 뭐니? 야, 정답 뭐야? ing야 pp야?
ing.
ing.
ing지. 이거 ing야 그냥. 이해되냐 지금? 됐어? 자, 밑에 거 보세요. Do you know the man? 자, take부터 hospital까지 괄호치고 앞에 있는 man 꾸며주세요. 자, hospital인데 어떤 hospital이야?
어, 네, 네, 그 남자가 가는.
아니지.
안
야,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요.
to는 전치사지?
네.
전치사는 쓰레기다. to에다 전치사 쓰세요.
자, 여기 보세요. 전치사 있으면 뭐다? 전치사 있으면 정답 PP다.
PP.
알았지? 해석 한번 해볼게. 해석해봐. 병원으로
가는.
실려가는 남자지.
음.
얘는 지가 실어가는 거야, 실려가는 거야?
실려가.
실려가는.
실려가는 남자지. 병원으로 실려가는 남자지. 내가 얘기했지. 실어가는 거야, 실려가는 거야?
실려.
실려가.
그래서 이거 PP야, ING야?
PP.
PP.
PP 과거분사입니다. 문제 이렇게 푸는 거라고. 밑에 거 보세요. 자, 건영 해석. 거기는
세 개의 상자가 있다. 식탁 위에 남겨진.
식탁 위에 남겨진이지.
남겨진. 네.
맞아? 괄호. leave부터 table까지 괄호. 야, 준홍아, leave 뒤에 목적어 있니, 전치사 있니? 대답.
전치사.
그럼 정답 뭘까?
PP.
어?
PP.
PP left. 이 정답 몇 번이야? 아, left다 leaved란 말은 없어. 자, 우리 민서 밑에 거 해석.
나는 지난주에 나의 가방을
나는 가방을 발견했다. 어떤 가방?
도난당한.
지난주에 도난, 그렇지.
도난당한.
훔쳐진, 도난 당한, 그지? 맞아. 목적어 있어, 없어? 얘들아, last week는 목적어 아니야. 너네 지금 last week 해석 어떻게 했어?
지난주.
지난주에라고 했지. 지난주를이 아니다. last week는 부사야, 부사. 따라하세요. 여기 보세요. 전부 쓰레기. 전부 전치사 부사 쓰레기야. 목적어 아니다. 지난주에라고 했잖아. 야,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 그럼 이거 정답 뭐야? 너 해봐, 해봐.
네?
정답 뭐야?
저 정답이요?
어, 지난주에 도난된.
도난된 가방을.
어, 그러니까 뭐냐고, 정답. 뭐냐?
그러니까 PP니까
PP.
어, stolen이다.
Stolen.
이거 외우자. 너 stolen 모르지, 시기야. 밑에 가봅시다. 자, people 주어. invite부터 괄호. 어디까지 괄호 쳐야 되니?
Party.
파티까지 괄호치고 had에다 밑줄 동사. had에다 밑줄 동사. 야, 준홍아, 마지막을 장식하세요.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To the party가 목적어야, 아니야?
아니다.
아니지. to는 전치사니까 해석. 파티에 초대 된 사람이잖아.
파티에 초대된.
그러니까 정답 뭐니? Inviting이야, invited야?
Invited.
그렇지. 얘들아, 정답 몇 번이야?
2번.
아, 2번이야, 2번. Who was taken? 어? 근데 who was 괄호. 얘 주격 플러스 be동사지. 생략 가능합니다. 주격 플러스 be동사 생략 가능하다. 오케이. 자, 여기 보세요. 이거 특징 하나 알려줄게. 여기 중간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항상 생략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who is처럼. 아니, which, were 이런 거. 알았지? 이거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집중. 목적어가 있으면 뭐다? 무조건 ing야.
ing.
목적어 없고 전치사 있으면 아, 이거 to도 적어놓을게.
PP.
없으면 pp일 수도 있고 ing일 수도 있어. Ing는 자동사니까. 근데 거의 대부분 pp라 생각하시면 돼요. 나 모르겠다. 그럼 pp 찍으세요. 아, 어? 목적어 있으면 무조건 ing. 알았지? 오케이? 이해됐어?
응.
아니면 해석해 보시든가. 자, 마지막. ing는 두 가지. 뭐? 동명사, 형용사.
동명사.
오케이? 그러면 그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 두 개 구별하는 법도 알아야 돼. 알았지? 자, 요거 오늘 끝입니다. 자, 복습 노트 숙제. 복습 노트. 자, 교재비 얼마?
2만 원.
2만.
2만 원 가져오셔야 돼요. 왜냐하면 두 권 나눠 드릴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복습 노트 세 번 해오시고 거기 2페이지부터 5페이지까지 풀어오세요. 그런데 4랑 5는 해석해야 돼. 오케이? 자, 다음에 내가 이거 책으로 나눠주면 선생님한테 꼭 얘기해야 된다. 5페이지까지 우리 문제 풀었다.
응.
푼 거 알려드려야 돼. 선생님이 그 문제 풀이 주는 거야. 어, 오케이. 자, 오늘 고생했습니다. 안녕.